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예, 오월 삼십일 드디어 토요일입니다. 쉬시는 분도 계시고 근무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쉬시는 분들은 편안한 하루가, 근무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매사 성실하니 행운이 있다. 육십 년생 가족과 함께 시간을 가지면 좋다. 칠십이 년생 공동장소에서 즐거운 일이 생긴다. 팔십사 년생 덕을 쌓으면 복록이 따른다. 구십육 년생 마음이 풍요롭게 변하겠다. 소띠 사십구 년생 인간관계가 순조롭다. 육십일 년생 기쁜 소식이 있으니 행운이 넘친다. 칠십삼 년생 이동하면 좋은 일 생기겠다. 팔십오 년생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구십칠 년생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라. 호랑이띠 오십 년생 수입이 늘어난다. 육십이 년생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라. 칠십사 년생 나른한 기분의 좋은 하루이다. 팔십육 년생 즐거운 일이 생긴다. 구십팔 년생 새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라. 육십삼 년생 돈과 인연이 있겠다. 칠십오 년생 근신함이 행운을 부른다. 팔십칠 년생 큰 성과 있겠다. 구십구 년생 추진하면 반드시 성과 있다. 용띠 오십이 년생 명예와 이익이 있으니 여유롭다. 육십사 년생 기쁜 소식 들으니 행복한 하루. 칠십육 년생 근심거리는 생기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팔십팔 년생 행동으로 실행하는 것이 행운이 생긴다. 공공 년생 겸손하면 큰 소득 있다. 뱀띠 오십삼 년생 자녀로 인한 좋은 일이 있다. 육십오 년생 주변의 도움으로 해결된다. 칠십칠 년생 몸과 마음이 편하구나. 팔십구 년생 집안에 있으면 행제, 횡재운이 있다. 공일 년생 새롭게 출발하면 좋다. 말띠 오십사 년생 주변 사람의 조언을 잘 들으면 행운이 온다. 육십육 년생 복이 충만하고 신수가 좋다. 칠십팔 년생 몸과 마음이 가볍다. 구십 년생 추진하면 반드시 성과 있다. 공이 년생 좋은 하루가 되겠다. 양띠 오십오 년생 욕심을 버려라. 육십칠 년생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해라. 칠십구 년생 행복함을 느끼는 날. 구십일 년생 분실물에 주의하라. 공삼 년생 서둘러 행운을 잡아라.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신수왕성하고 운수대통이라. 육십팔 년생 인내하면 성과 있다. 팔십 년생 말없이 실현함이 좋겠다. 구십이 년생 재물은 들어오니 관리를 잘하라. 공사 년생 차분히 일을 처지, 처리하라.
닭띠 오십칠 년생 자신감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육십구 년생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한 하루이다. 팔십일 년생 안정된 마음을 가져라. 구십삼 년생 기다리던 일의 기회가 찾아온다. 공오 년생 행운이 찾아오는 날이다. 개띠 오십팔 년생 차분히 맡은 일에 충실하면 이득이 생긴다. 칠십 년생 겸손하면 인정받는다. 팔십이 년생 일이 곧 풀릴 것이다. 구십사 년생 머무는 것이 이득이 있다. 공육 년생 아랫사람으로부터 좋은 소식 들려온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새로운 사람만 조심하면 행운수. 칠십일 년생 사람 만남이 좋다. 팔십삼 년생 우연한 만남 이루어진다. 구십오 년생 생기가 가득하구나. 공칠 년생 중심을 잃지 않으면 운수대통. 예, 여기까지 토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